근데 처음 데뷔하고 나서는 그렇게 얘기하셨으면 정말 걱정됐다니까요. 어떡하지? 우리 한 곡 더 할 수 있나? 한 곡 더? 노래 없지만 앨범 한 장밖에 안 남았어. 팝송이라도. 근데 이제 <laughs> 네. 근데 13, 4년 정도 지나다 보니까 이 어가 습관이더라고요. 어쨌든 오늘의 공연 조금더가까이 결말해주는 노래 지금 불러드리려고 해요. 인터뷰 영상 나오는 동안에 어떤 분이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. 저 같은 사람이 말로 자기 마음을 잘 표현하는 사람 아닌 것 같고 노래로 표현한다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. 정확히 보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다음 노래를 정말 여러분들께 전하고 싶은 이야기입니다. 우리 오늘 하루 서로서로 뭐 일도 하셨을 테고 저는 아침부터 일어나서 이제 공연할 준비하고 있었는데 우리 서로의 그 따로 이렇게 살다가 오늘 여기서 만났잖아요. 오늘 하루가 우리 서로를 만나러 가는 길이었어요. 노래할게요.